재밌게 놀다 보니 벌써 밤이 되었습니다.
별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별이 많아요.
달도 떴어, 달도. 달이 떴네요.
와,
이렇게 여러분들이 노래까지 불러주시니까 페스티벌의 밤이 더욱더 무르익어가는 것 같은데 오로지 우리 Xdinary Heroes와 빌런즈만의 밤이 계속됐으면 좋겠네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오늘 진짜 재밌네요. 그냥 아까 건일이 형이 말한 건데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신나는 그런 날 있잖아요. 아, 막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그리고 오늘 신곡 Fire 어떠셨나요? Fire 괜찮았어요? 또 Fire는 또 이제 My Sweet Misery라는 또 부제를 갖고 있고 또 엄청나게 강렬하고 뜨거운 또 엑디즈만의 nerd한 사랑 이야기를 담아봤어요. <laughs>
여러분, 곡 좋죠? 네! 좀 기대 충족이 되시나요? 네! 제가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Fire 딱 마치고 무대 내려가는데 이제 인이어를 쏙 빼니까 여기 앞에 분들이 와 대박이다, 와 미쳤다 이렇게 수군대는 소리를 제가 들었거든요. 그 소리를 듣는 내가 얼마나 뿌듯하던지 정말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음원은 언제 발매되느냐? 7월 7일 오후 6시. 어떻게 다 외웠어?
미쳤다 미쳤다.
다시 7월 7일 오후 6시. 맞습니다.
나보다 더 많은 걸 알고 있는데?
며칠 안 남았고요. 네. 그 음원은 또 음원만의 그 재미와 맛이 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자, 이제 진짜 마지막을 향해 다가가고 있으니까 함께 멤버들 앞에 모여가지고 오늘의 마지막 소감을 한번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멀리 번져가는 멜로디, 노란색 동그라미 조명은 샤이닝 샤이닝. 멀리 번져가는 멜로디, 노란색 동그라미 조명은 샤이닝 샤이닝.
와, 귀엽다. 진짜 미친다.
와.
귀엽구만!
아, 오늘 진짜 다들 밥을 맛있는 걸 잘 드시고 왔나 봐요. 에너지가 넘쳐나네. 아주 좋습니다. 제가 따봉 해주겠습니다. 자, 이제 소감을 전해볼 건데요. 오늘은 정수 씨부터 어때요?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정수입니다. 아, 우선 그 Supernatural 음이탈은 미안해요. <laughs> 아니, 파이어를 하고 나면 그 뒤에 아무 노래가 할 수가 없어. 파이어가 그 정도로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노래인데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니까 아주 마음이 놓이네요. 후. 이야, 벌써 이틀 차입니다. 아, 눈 깜짝할 사이에 벌써 이틀 차가 끝나가고 있는데 저는 이번 콘서트가 너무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도 다 보이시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한테는 진짜 너무너무 그냥 즐거운 그 자체여가지고 아무 걱정 없이 호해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그냥 그 정도로 진짜 너무너무 즐거웠던 콘서트라서 여러분들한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었고 내일까지 아주 성공리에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점수 깜쭉 짧고 간결하네요.
재밌었습니다. 끝이에요. 저 또한 네, 그러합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말고는 소화하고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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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
Chill. Let's get chill. Yeah. Let's go. Yeah. 정말 비트 써도 되겠네요. <laughs> 덕분에 정말 재밌었어요. 와, 이게 저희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들도 딱 유명한 게 남는 라이브 무대들이 몇 개가 있는데 오늘이 정말 그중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재밌었고 멤버들도 가장 많은 애드리브를 하는 그거 덕분에 진짜 재밌어요. 저는 멤버들이 애드리브 할 때 딱 귀에 들리면 그게 제일 재밌고 빌런즈 분들이 그거 딱 호응해주면 진짜 재밌어요. 그거만큼 좋은 게 없는데 여러분들도 <laughs> 저희가 이렇게 재밌는 거 하고 재밌게 노시는 거 보면서 이렇게 잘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은 내일 이런 날이 하루가 더 남았다는 거예요. 못 오시는 분들은 정말 슬프게 됐지만 그래도 내일 오시는 분들은 오늘 할 얘기는 아니네요. 죄송해요. 재밌었습니다. 끝낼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다음 건일. Hey! Hey! Hey!
Hey.
잠깐만, 여러분 이렇게 리듬 안 맞으면 건일이 형이 화낼
Hey!
아니, 그러니까 나 지금 딱 들으면서 <laughs> 리듬이 안 맞아.
텐데.
야! 에이, 뭐야.
다시 한번. One, two, one, two, three, four.
3, 4, 2, 1, 2, 3, 4.
좋습니다. 일단 오늘은 어제보다 다행히도 긴장이 덜 됐어요. 어제는 진짜 첫날이라 그런지 긴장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내가 정말 오랜만에 긴장을 많이 한다라는 게 느껴질 만큼 딱 첫 두세 곡 시작할 때 원래 유연하게 움직이는 내 손목이 뻣뻣해지고, 예. 막 이렇게 막 억지로 뭔가 힘줘가지고 치게 되고 막 그랬는데 아시잖아요. 막 긴장하면 막 몸에 힘 들어가는 거 아시죠? 네. 근데 오늘은 그래도 어제 하루 해봤다고 좀 익숙해져가지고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더 즐길 수 있도록 즐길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좀 무대에 올라왔었던 것 같고요. 우선 일단 와주신 우리 빌런즈 분들 너무 감사하다는 말부터 드리고 싶고요. 사실 저희가 이제 올해 공연을 좀 이제 많이 하고 있고 작년에도 공연을 많이 했었고 그래서 매번 공연할 때마다 이렇게 소감을 얘기를 하잖아요. 그때마다 항상 와줘서 고맙다는 말을 늘 하는 것 같은데 이게 같은 말이어도 너무 많이 반복이 되면 그 진정성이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그 걱정을 늘 하곤 하거든요. 저는 그런 말 있잖아요. 막 사랑해라는 말도 너무 많이 하면 그 진정성이 뭔가 좀 떨어지게 느껴지는 것 같다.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이 아니라고 하시면 너무 다행이긴 한데 뭔가 항상 네, 그냥 진짜 너무 고마운데 또 황금 같은 주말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토요일이죠? 토요일 날 다른 거 할 수 있는 재밌는 게 또 얼마나 많아. 뭐, 아, 없어요? 뭐 친구랑 어디 놀러 갈 수도 있고 일주일 동안 너무 일하느라 공부하느라 고생한 나한테 침대와 한 몸이 되어 유튜브 쇼츠 보면서 그냥 누워 있을 수도 있고.
속마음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건일이 형 제일 좋아하는 건데.
<clears throat>
아니에요. 보는 게 얼마나 재밌는데.
맞아요. 아무튼 그런 정말 다른 선택지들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 그 중에서 엑디즈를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 꼭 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더 넓은 공연장에서 할 수 있는 것도 다 여러분들이 저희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기 때문이라는 걸 꼭 알려드리고 싶고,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이라 하면 사실 안 와닿을 수 있잖아요. 제가 지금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한 분 한 분한테 1대1로 뭐 밥 먹으면서 내가 고맙다 와줘서 뭐 이런 얘기는 할 수 없지만
싶다요. 형 진짜 멋있다.
그렇지만 마음만큼은
밥 사줘. 건일이 형이 또 약속을 지키는 사나이거든요.
근데 마음만큼은 진짜 그러고 싶지만 아무튼 진짜 제 마음 아시죠, 여러분? 유남생? 유남생? 네. 그래서 네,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최근 소감 얘기할 때 멤버들 얘기를 많이 안 했었더라고요. 뭐 길게 하진 않을 건데 진짜 멤버들 얘기하면 제가 진짜 막 한 시간씩 얘기해가지고 여러분들 다리 떨어져 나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진짜 짧게 얘기할 건데 저희 엑디즈가 진짜 요즘 들어가지고 뭔가 유독 더 느끼는 건데 항상 뭐 저희는 사이가 좋았지만 진짜 그 어느 때보다 더 끈끈하고 어느 때보다 서로를 더 좋아하고 아껴주고 배려하고 뭔가 그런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우리 엑디즈 이대로만 가면 정말 오래오래 롱런 할 수 있겠다. 그리고 진짜 우리 엑디즈 한 명 한 명 다 너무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동생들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지 건일이 형한테 박수!
감사합니다. 아무튼 네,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다음에도 또 공연할 건데 그때도 오늘보다 더 신나게 놀아주셔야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꼭 건강하시고 진짜 사는 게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지쳐도 포기하지 마시고 그리고 조금 쉬어가야 할 때는 진짜 쉬어가도 돼요. 알겠죠? 쉬는 거에 대한 죄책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요즘 이 시대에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진짜 필요할 때는 쉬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어려운 것 같거든요. 쉬고 싶어도 못 쉴 때 뭔가 내 몸은 쉬어야 되는데 내 머릿속은 나 근데 쉬면 안 되는데 뭔가 이렇게 충돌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일수록 뭔가 진짜 좀 쉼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최근에 브이로그 올라왔잖아요. 구건일의 브이로그. 그거 보시면 혼자 이렇게 좀 쉬러가는 브이로그를 담았는데 여러분들도 삶의 여유가 있으시다면 뭐 엑디즈 노래 들으면서 뭐 산책을 하시던가 아니면 뭐 엑디즈 노래 들으면서 뭐 여행을 가시던가 아니면 그냥 진짜 네, 편안하게 쉬실 수 있는 좀 그런 여유가 여러분들의 삶에 있을 수 있도록 네, 있기를 네, 제가 좀 바라겠습니다.
홍건일도.
그리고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아무튼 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건일이었습니다.
예. 깨요.
칠.
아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요. 여러분 어릴 때를 회상해 봅시다. 여러분 10살 때로 돌아가요. 10살 때. 혹시 여기 10살 아직 안 되신 분 없죠? 10살 때로 돌아가는 거예요. 친구들이랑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혹시 주연이 집에 있어요? 승민이 집에 있어요? 그래서 놀이터로 불러내. 그리고 그 학교 끝나고 노는 그 느낌 뭔지 아시죠? 아, 오늘 뛰어노는데 그 느낌이 들더라고요. 진짜 동심으로 돌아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사실 저희도 다 어릴 때가 있었고 다 그 어린 마음이 다 가슴속에 있잖아요. 근데 저는 오늘 뛰면서 여러분의 그 표정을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나도 행복하고 저도 오늘 그렇게 놀 수 있어서 여러분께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또 약간 그런 날이 있어. 이 Save Me를 할 때 오늘의 그거를 알 수 있는데, 기분을 알 수 있는데 Save Me를 할 때 뭔가 감정이입이 된다. 그럼 아, 약간 좀 내가 좀 터프한 하루를 보내고 있구나. 터프한 날을 보내고 있구나. 근데 Save Me가 그저 신나는 댄스곡으로 들린다. 그러면 그날은 기분이 엄청 좋은 거거든요. 아, 오늘 가사가 안 들리더라고. 아니, 노래가 신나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덕분에 너무너무 재밌게 놀았고, 아, 그렇죠. 다들 다리 안 아프시죠? 진짜?
주연이 빼고.
오, 오케이. 그러면 빨리 끝내겠습니다. 일단 오늘 너무 아니야? 오케이, 그럼 뛰자. 뛰어. 안 뛰시는 분들은 힘드신 걸로 잘 알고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너무나도 고맙고 앞으로 남은 그 무대들까지 힘내서 다 같이 으쌰으쌰 파이팅 해봅시다. 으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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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자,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두 번 더. 마지막.
갑자기 궁금하게 생겼어요.
네.
이제 우리가 여기서 그칠 게 아니잖아요. 점점 더 크고 점점 더 많은 빌런즈들과 이제 만날 시간들이 앞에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 공연 혹은 뭐 페스티벌이든 우리가 나오는 그 무대를 많이 지켜봐 주신 분들이 있잖아요. 만약에 이제 생판 모르는 사람인데 이제 우리 공연 이렇게 같이 보러 왔다가 전에 봤던 분이네? 하고 이제
저번에 뵀었는데 제가 이번에도 옆자리예요.
반갑습니다.
막 이렇게 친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진짜요? 오늘 그렇게 왔다 손.
오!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오!
아직 난 혼자다. 난 외로운 런즈다.
I'm lonely 런즈.
난 친구가 필요한 런즈다.
손든 사람끼리 잘 눈 마주쳐.
아니, 손든 사람끼리 눈 마주칠 필요도 없어.
아, 그래요?
손든 사람 옆에서 봐주기만 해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너무 좋다.
네.
좋겠다.
우리 이렇게 서로 막 동고동락 함께 이제 1위 1비 하는 그런 이제 죽마고.
아, 충하고.
네. 굉장히 고급 용어죠.
고급 어휘를.
자, 네. 이런 빌런즈가 뭔가 하나가 됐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이 Xdinary Heroes 공연에서 느낄 수 있는 가족의 그런 이제 굉장히 재밌는 분위기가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항상 이제 더욱더 노력할 거고 또 이제 재밌게 놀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뛸 테니까 여러분들도 앞으로 항상 함께 최선을 다해주세요. 저희가 그렇게 만들게요. 할 수 있죠? 사랑합니다. I love you. The King is back! 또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파이팅!
우리 오드도 해줘야지 이거. 주인이도 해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여러분? 좋았어요? 네, 스트레스가 싹 날아갔습니까? 행복하십니까? 후회는 없으십니까? 내일 오늘로 인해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러면 됐습니다.
좋은 시간이 되었다면 정말 다행이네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오늘 공연으로 인해 행복해도 되고, 아니 뭐 아까 주현이가 말했듯이 이제 저희 공연 와서 친해진 친구들 덕분에 행복해도 되고, 아니면 뭐 새로 생긴 친구들의 설레는 마음에 행복해도 되고, 아니면 이제 건일이 형 얼굴 보고 행복해도 되고, 건일형 drumming에 행복해도 되고, 그냥 무슨 이유가 됐건 각자 이유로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공연하는데 여러분들의 행복해하는 얼굴을 보면서 너무 행복했어요. 이렇게 지석이 표현한 두더지 같은 사람들, 점프 점프하는 사람들도 보면서 되게 행복했고, 되게 내가 쳐다만 봤는데 되게 까르르 해주시는 분들 보고 너무 행복했고, 그다음에 <laughs> 막 나 막 가사 절고 <laughs> 막 이렇게 하고 막 근데 막 까르르 해주시는 분들 보고 되게 행복했고, 그냥 되게 그냥 이 공간에 있는 아마 100% 사람들이 행복해가지고 Yeah, so yeah, I was so happy. 아마도 100%겠죠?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했겠죠, 오늘? 그렇죠? 그렇다고 믿고 있을게요. 그래서 너무 행복했어요. 그게 느껴져가지고 너무 행복했고, 그게 보여가지고 너무 행복했고, 그래서 너무 재밌게 어제 오늘 너무 재밌게 놀다 가는 것 같아서 오히려 저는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항상 행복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행복하게 이 뛰는 횟수, 이 응원봉 흔드는 횟수만큼 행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카메라 셔터 누르는 횟수만큼 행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쳐다보는 횟수만큼 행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노래 듣는 만큼 행복해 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숨을 쉬는 그 하나하나만큼 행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행복해라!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이것도 해준다고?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스컬, 스컬. 네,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빌런즈의 행복 전도사 오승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Yes! 준하 씨.
Take a photo. 오늘도 영상 찍어보겠습니다.